준비 시작.
무조건 이긴다 진짜.
여러분 여러분, 지금 들고 있는 휴대전화 어떤 한글 자판을 쓰고 계신가요? 컴퓨터 자판과 똑같은 쿼티 자판? 피처폰에 많이 쓰였던 나락글 자판? 이 자판은 어떤가요? 아래아, 으, 이를 조합해 모음을 만들 수 있는 이 자판. 피처폰 전성시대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천지인 자판입니다. 이 자판, 요즘도 스마트폰의 기본 자판으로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과거엔 한글 자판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 자판을 두고 기업과 개인 사이에 특허권 분쟁이 일어나기도 했어요. 그런데 최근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기본 한글 자판을 천지인에서 쿼티로 바꿨다고 해 화제가 됐습니다. 삼성이 법정 분쟁까지 하며 지켜온 천지인 자판이 왜 기본 자판에서 밀려났는지 이건 좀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요. 예전에 천지인 자판이 얼마나 잘 나갔었는지 먼저 볼게요. 천지인 자판은 천구백구십 년대 삼성전자 휴대전화 애니콜에 처음 도입됐습니다. 소비자들이 작은 자판으로도 효율적으로 문자를 보내게 하기 위해 개발됐죠. 피처폰이 우후죽순 출시되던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제조사마다 휴대전화 자판이 천차만별이라 이거 통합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뉴스까지 나올 정도였는데요.
최근 휴대전화 문자 빨리 보내기 대회에서 우승한 심희원 씨. 한글 서른네 자를 얼마나 빨리 입력하는지 시험했습니다. 양손을 쉴 새 없이 놀리더니 일 분이 채 안 걸립니다. 그러나 단말기를 다른 회사 제품으로 바꾸자 모두 삼 분을 훌쩍 넘깁니다.
실제 정보통신 단말기에 적용되고 있는 한글 입력 방법은 천지인, 나락글, 한돌코드 등 열 가지가 넘습니다.
입력 방식이 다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많은 한글 자판 중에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한 건 단연 천지인. 천지인이 배우기 쉽기도 했고요. 당시 애니콜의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서 천지인 사용자도 덩달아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천지인, 특허권 분쟁에 휘말린 적이 있습니다. 천지인 자판을 개발한 삼성전자 직원 최 씨가 사측이 자신의 특허권을 가로채 막대한 수익을 올렸다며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최 씨는 천구백구십사 년 천지인 자판을 개발한 뒤 특허권을 삼성전자에 양도했는데요. 이른바 대박이 났는데도 사측이 개발자에게는 고작 십만 원 정도의 상여금을 지급하자 소송까지 걸게 됐다고 해요. 법정 공방 끝에 삼성전자가 최 씨에게 거액의 합의금을 지불하면서 분쟁이 일단락됐는데요. 이때 삼성전자가 지급한 금액은 비밀에 붙여지고 있습니다. 천지인에 얽힌 분쟁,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개인 발명가 조관현 씨가 자신이 천지인 자판의 원래 특허권자라며 삼성전자를 상대로 소송을 건 겁니다.
조 씨가 소송에서 최종 승리할 경우 삼성전자로부터 받게 될 특허 사용료는 삼성전화 휴대전화 삼천만 대에 대당 삼천 원씩의 손해배상금을 곱한 구백억 원을 웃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 천지인 자판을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삼성전자에서 조 씨의 자판을 애니콜에 사용하고 싶다며 계약서 작성을 제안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돌연 우리도 비슷한 기술 특허가 있다며 계약을 취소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천지인 자판이 들어간 애니콜이 출시된 거죠. 특허 시기를 살펴보면 삼성전자의 한글 자판 특허는 천구백구십오 년, 조 씨의 천지인 특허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출원되긴 했는데 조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 출원된 삼성전자의 특허는 천지인 자판과 전혀 다른 거고 애니콜 자판은 내 천지인 자판을 베낀 게 맞다.
고 주장한 겁니다. 법정 다툼을 오간 끝에 이천팔 년 이 분쟁도 양측이 합의하면서 종결됐는데요. 삼성이 천지인 자판을 그대로 사용하는 대신 조 씨에게 합의금을 건넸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조 씨가 천지인 특허를 국가에 기증해 천지인이 한글 자판 국가표준, 국제표준까지 될 수 있었다고 해요. 우여곡절 끝에 표준 한글 자판으로 잘 자리 잡은 천지인인데 최근 삼성전자가 휴대전화 기본 자판을 쿼티로 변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용자 조사를 한 결과 쿼티 자판이 더 친숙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아서 기본 자판을 변경했다라고 합니다. 젊은 세대들은 어려서부터 피씨와 스마트 기기 등에 사용하면서 커서 쿼티 자판이 아주 익숙해져 있지요. 차후에 시간이 흘러 청장년층이 되었을 때도 사용 수요를 예측하여 결정한 것 같습니다.
모음을 조합해야 하는 천지인 자판에 비해 쿼티 자판이 더 효율적이라는 반응도 많아 크랩이 직접 실험해봤는데요.
어, 저는 스마트폰으로 넘어온 이후로 무조건 쿼티 자판을 썼어요.
저는 처음에 스마트폰 쓸 때부터 천지인 키보드를 써와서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준비, 시작!
끝.
어, 아까, 아까보다
쿼티가 무조건 이긴다니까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쿼티 자판이 더 빠르긴 했습니다. 또 천지인 자판만 쓰던 사람이 쿼티 자판에 적응하는 건 쉬웠지만
확실히 쳐보니까 쿼티가 편하긴 하네요. 뭔가 익숙해지면은 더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쿼티 자판을 쓰던 사람이 천지인 자판에 적응하긴 어려웠죠.
어, 너무 어려워.
젊은 세대가 쿼티 자판에 더 익숙한 건 시대의 흐름이지만 아쉬움도 남는다고 하는데요.
우리 한글 창제 원리가 깃들어 있는 천지인 자판이 실용성에서 밀려나는 기분이 들어요. 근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한글을 사랑하는 사람 입장에서 본다면, 많아지는 시니어 세대를 위한다면 천지인 자판이 좀 그대로 많이 유지되면 어떨까, 그런 바람도 갖고 있습니다.
한글 창제 원리대로 만들어져 오랜 시간 우리에게 사랑받았지만 이제 젊은 세대에게 점차 외면받고 있다는 천지인 자판 이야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더 선호하는 자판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제작한 오지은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